자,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어, 유승민 의원이 이렇게 페북을 올렸어요. 당대표 선거에 출마하지 않겠습니다. 충분히 생각했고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결론입니다. 인내하면서 때를 기다리겠습니다. 오직 민심만 보고 새로운 길을 개척해 가겠습니다. 폭정을 막고 폭정? 민주공화정을 지키는 소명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정치의 변화와 혁신을 원하시는 시민들과 함께하겠습니다. 호호. 아, 유승민 의원 있잖아요. 유승민 의원 지금 간보다가, 간보다가 타이밍 놓치고 지지율 더럽게 안 나오고, 어, 결국 나와도 노답인 상황. 솔직히 얘기하세요, 그냥. 아, 쪽팔릴까봐 못 나가겠어. 어, 지금 가면 내가 삼 등 확정이야. 뭐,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야, 그렇게 안철수 대표하고 그렇게 앙당하더니 안철수, 나름 이게 안철수 밀어주기라고 생각을 하는 건가? <laughs> 그리고 여러분, 제가 되게 여기서 걸, 거슬리는 표현이 이겁니다. 폭정이다. 폭정, 폭정이다. 어, 민주당 때 이런 표현 쓰셨나요? <laughs> 민주공화공을 지키는 소명을 다. 아니, 저는 유승민 의원이 이런 표현을 쓸 때 있잖아요. 박근혜 대통령이나 박이나, 박이나 윤한테 이런 표현을 쓰고 문한테는 이런 표현을 안 써. 그럼 민주공화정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 대상이 윤이, 윤 대통령이다 그러면 그냥 야당을 가세요. 여기 이렇게 요 가셔서 이렇게 이재명하고 같이 이재명하고 나란히 쓰시면 되겠네. 표현을 하고 뭐를 해도 자기의 그 정치적 포지션에 대해서 어떻게 밝히느냐인데 이거는, 이거는 지금 이 당에 있을 포지션이 아닌 겁니다. 어, 이 당은 내 거야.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아, 당대표 나와 보시든가. 어, 탈, 탈당을 하시던가 분당을 하시든가 민대, 민주당 입당을 하시든가. 표현을 써도 폭정이 뭐고 민주공화정을 지킨다. 뭡니까? 지금요, 민주, 그, 맨날 계속 뭐라고 그래요? 이재명이 뭐라고 합니까? 이, 이재명이 이 정권 보면서 검사, 파시즘 정권. 계속 이 민주공화정의 반대, 반대, 그럼 뭐 뭔데 반대가? 그렇게 되면서 이재명이 맨날 그러잖아요. 파시즘 정권이라고요. 검사 파시즘 정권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재명이 규정하는 검사 파시즘 정권, 그거에 동의하시는 거예요? 그럼 유승민 정권은 윤 정권을 뭐라고 생각하기 시기에 폭정이라고. 어, 폭정도 여러 유형이 있잖아요. 뭐 파시즘이에요? 지금 뭐 대중 파시즘, 포퓰리즘 파시즘입니까? 뭡니까? 뭐, 뭐예요? 검사 파시즘? 뭐 이런 거 새로운 용어 만드셨어요? 그 뭐예요? 뭐예요? 이 성렬리즘이에요? 뭐 당신들이 말하는 건 뭐 그냥 파시즘도 아니고 뭐라고 해요? 성렬리즘, 검사 파시즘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국가, 국가 권력, 검찰, 뭐 수사권으로 뭐 어쩌고 저쩌고 한다. 어? 뭐 쟤네들이 맨날 얘기하는 그, 응? 검찰 쿠데타다. 아니 세상에 씨. 군대 쿠데타도 아니고 경찰 쿠데타로. 요번에 우리 선거하지 않았어요? 선거에서 뽑, 뽑은 대통령 아니었나?
그리고 당내에서, 당내에서 당신들이 유승민, 유승민이라든지 뭐 당신들이요, 이 보수 정당에서 질서를 제대로 유지했어 봐. 맨날 뚝딱뚝딱거리면서 개판 치지 말고 질서를 잡았으면, 그리고 제, 제도적인 안정성을 만들었으면 이런, 이런가? 당신들은 제도적인 안정성이란 것 자체가 보수판에 없게 만든 원동력도 그 원흉들 아니야? 그러면서 왜 남 탓만 해? 질서를 잡겠다고 잡아가는 이 과정에서 어, 뭐 마키아벨리즘이다, 뭐 기타 등등이다. 그러면 이 본인들이 정치할 때 잘하든가. 본인들이 똥 싸지르고 개판 만들어 놓고 수습하고 있는 이 와중에 이렇게 또 똥물을 끼웠네. 다시 한번 느끼지만 <laughs> 진짜 노답이다 이 양반.